요즘 모든 게 마음처럼 되지 않아 지치고 힘드신가요? 그런 당신을 위해 부처님의 지혜 세 가지를 전해드립니다. 첫째, 모든 것은 지나간다. 지금 이 순간이 아무리 괴로워도 그 고통은 영원하지 않습니다. 바람이 멈추듯 비가 그치듯 이 시련 또한 반드시 지나갑니다. 그러니 너무 두려워 마세요. 둘째, 고통은 집착에서 비롯된다. 잘 되어야 한다는 조급함, 기대만큼 안 풀리는 현실에 대한 분노. 그 모든 마음이 결국 나 자신을 괴롭게 합니다. 지금 이 순간 잠시 놓아보세요. 집착을 내려놓으면 마음이 한결 가벼워집니다. 셋째, 스스로를 등불로 삼아라. 누구도 당신 삶을 대신 살아줄 수 없습니다. 누군가의 말보다, 세상의 기준보다 당신 안의 목소리를 믿어주세요. 그 안에는 이미 지혜와 자비의 등불이 조용히 빛나고 있습니다. 오늘도 그 등불을 따라 한 걸음씩 걸어가시길 바랍니다. 법담한잔입니다.